레드킥. 레드킥이 안 나가고 왜 저게 나갔냐? 나 뭔가 잘못했나봐. 와, 각캔 미쳤다. 누가 이렇게 각캔을 미치게 치래요. 여기서 황물기 도망갑시다. 어, 레드킥. 깜짝이야. 안 질러? 오, 저런 건 또 나름 허를 찌르는 패턴이죠. 뭐야, 가드 깨져? 아, 못 때렸다. 야, 한 대만. 저거 되게 안전하게 하는 건데. 어, 지금 아닙니까? 데미지 차이도 별로 안 나. 그래서 저렇게 하는 게 맞긴 하지. 아프다. 자식아. 미친놈급. 자, 저도 약간 미쳤죠? 아프다. 데미지 미쳤다. 어. 자, 큐투가 어떻게 나올까? 아, 저 여기까지 잘했으면 내가 때리는 건데. 내가 잘못해서. 취향. 아픈데? 어. 못 때렸다. 아씨, 존나 지르네. 대만 애들 존나 잘 질러요. 뭔가 하려고? 어. 콤보 하려고 하네. 어쩔래. 견제. 나이스. 좋겠다. 잘 막았어. 어이구 아파. 어! 어떻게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지? 어? 이거나 드셔. 자, 그리고 압박. 압박. 견제. 앞으로 안 고르네? 와, 방금 저거 두상 지렸다. 와, 구름잡기 지렸다. 여기서 레드캡. 어, 안되죠 그런거. 되네. 나도 이런 거 하자. 오, 잡았어. 우리 아저씨 펴? 야, 이리 와봐. 레드캡 한 번만 질러주지. 어, 조심. 콤보 맞으면 골로 가니까. 근데 얘 내가 앉아있는데 뛰는 거 싫어하냐? 아, 내가 뛰는데 앉아있는 거 싫어해?
어퍼. 어, 얘는 나락이 역가드 안 나서 발동만 빠르지. 역가드는 점프만 말이죠. 어. 야, 들어가시겠다. 잘 막어 하다는. 레드킥. 어? 어떻게 좀 해봐. 여기서 어떻게 해야 자리했다고 소문이 날까? 오, 예. 깜짝이야. 어. 야, 구석 있어. 질렀어? 레드킥까지. 아, 죽었다. 어, 실수. 살렸어. 허, 존나 데미지 세네. 야, 가만 있어봐. 이뻐해줄게. 이뻐해준다고. 이렇게 내 사랑을 거부해. 이러시고. 그렇지. 자, 구속이니까 들어가겠죠? 레드킥. 어퍼. 너도 레드킥? 오, 레드킥. 레드킥이 정말 여기서 좋거든요. 이천 년부터 역대급으로 좋아져가지고 레드킥이. 없죠? 역가드잖아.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얘가 좀 다른 사람들과 독특하게 하네요? 어이구 아파. 야, 많이 아프다. 아, 아, 완전 미친 점프인데? 불러. 부를 줄 알았어요. 이거 또 뛰어? 또 굴고? 이번에 가드해. 현재. 오, 예. 나라. 오, 쉣. 많이 아파요. 근데 내가 뛰는데 왜 앉아있죠? 예? 때리고 올려주면 큐트가 죽겠죠? 레드킥. 죽었다. 어, 실수? 실수를 하셨군요.
아우, 쉣. 또 실수. 뭐야. 와우, 미쳤다. 스바. 너만 때려? 불공평하게? 나도 때려야 공평하지. 자, 근데 제가 기를 많이 써가지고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예. 야, 써봐. 뛴다고 그렇게? 나이스. 너 진 거야? 어? 불쌍해라. 예설 레드킥. 그 다음에 오, 잘 막아요. 왜 뭔가 하려고? 어, 이거 좋, 뭔가 좋다. 맥시마처럼 되는 건가? 맥시마 강순처럼 가포가 있는 거 활용이 될 수 있을까? 아, 잠깐만. 자, 제가 기가 두 개인데, 아, 저걸 맞다니. 근데 맥스 필살기를 안 쓰네? 뭔가 이유가 있는 건가? 뭐야, 그런 것도 있어? 어, 레드캐. 아이고 아파. 나 이기자. 너 그만 해도 돼. 충분히 잘했어. 어, 예. 뭔가 하려고? 움직임이 뭔가 하려고 하는 사전 준비를 하는 것 같은데? 어, 뒤지겠다. 짜식아. 안 지르네? 그냥 때릴걸. 나라. 어, 무서워라. 그냥 때릴걸. 상대방을 너무 과대평가했어. 안 맞을 거라고 생각한 거지. 아프지? 이건 더 아프죠? 자, 게임 끝. 십 대 삼 여기까지.